따라 김용현의 보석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할 것 같다.
아,
일시와 조건 등은 양측 의견 모두 종합해서 정하겠다.
와, 미칠 것 같습니다, 진짜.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할 것 같아?
하하.
이제 김용현이는 풀어나기 직전인데요. 이 부분을 임태훈 소장님이 경고를 했었어. 음. 매불쇼에 나와서도.
어, 네, 맞아, 맞아요.
근데 그게 별로 이슈도 안 되고 뭐 사람들이 관심도 없더라고. 음. 임태훈 소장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거?
큰일 났네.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형사소송법상 어, 육 개월을 이 구속 만기이기 때문에 예, 육 개월이 지나면 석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육 개월 안에 이제 선고를 내려서 형을 주면은 이제 이심으로 구속 상태에서 넘어가는데 이게 이 개월마다 갱신하도록 되어 있어서 예, 십이월 이십칠일 날 이제 예, 구속이 됐기 때문에 구속 만기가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직위원 재판장이 책임 없는 거 아니죠.
네.
왜냐하면 육 개월 안에 재판을 마무리 못한 것은 문제죠. 왜냐하면 내란 수괴를 석방시킴으로 인해서 모든 재판이 늘어졌고, 그리고 계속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재판지 이상하게 하고 있다.
네. 네. 그렇다고 했죠.
한 증인이 막, 어, 하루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틀 막 이렇게 나와요.
음. 쓸데없는 얘기도 길게 하고.
그렇죠. 통상적으로는 증인신문 할 때 시간을 제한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한 시간 하겠다 그래도 좀 줄이게 해요.
음.
그래서 삼십 분, 양측이 삼십 분 주고 어, 재신문, 재재신문 해서 하루 안에 빨리 이렇게 딱 똑 떨어지게 끝내야 되는데, 통상적으로 윤석열 변호인단이나 김용현 변호인단이 되게 쓸데없는 정치적 발언들을 많이 하는 걸 제지하지 않으니까 오늘과 같은 결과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직위원 책임이 일차적으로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저 얘기는 왜 하냐, 이제 국민들이나 이제 시민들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은데, 이십칠일 날 구속만기로 석방이 되는 것과 이십칠일 구속만기 전에 조건부, 예를 들면 주거 제한이라든가 뭐 여행 금지라든가 어, 누구누구랑은 전화 접촉도 하면 안 된다라는 조건을 내걸고 보석을 시키는 거는 좀 다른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건 직위원 책임 아닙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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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권 보석이라는 게.
아.
그러니까 이제 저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지만 국민들은 비난할 거 비난해야 됩니다.
아.
너 때문에 이게 지금 재판이 이상하게 돼서 늘어지고 있는 건 아니냐라는 거고, 저는 기대하는 건 이렇, 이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오기 전에 이명현 특검을 잠시 뵙, 뵙고 왔는데요.
어, 그래요?
어. 네, 잠시 뵙고 왔는데 어, 결국은 저는 채상병 특검으로 이, 어, 김용현을 다시 구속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왜냐하면 어, 이 사건 채상병 수사 외압에 김용현이 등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왜냐하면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박정훈 대령에게, 오늘 박정훈 대령 이제 항소심 재판이 있었는데요. 지금 항명죄지만 당시에는 집단 항명 수괴죄였어요. 그렇죠. 집단 항명 수괴죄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신장식 의원님 변호사 하셨지만 군형법상 반란을 하는 어, 군인을 반란군을 제압하기 위해서 있는 어, 제목이에요.
제목이에요.
네.
그런데 이거를 김동영 머리에서 나왔을 리가 없다. 이것은 작전 개념이 있는 어, 군인의 머리에서 나왔을 것이고 플러스 알파 이 작전 개념과 더불어서 법리적인 것을 누군가가 김동혁 검찰단장에게 얘기해 줬을 것이다.
음.
돌아오면 무슨 얘기냐면 김용현이 아까 우리 김종대 의원님이 얘기하셨잖아요. 음. 이명현 변호사하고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었다.
네네네.
그러니까 물에 빠진 사건 미화하기 위해서 김용현이 수사를 받을 때 피해자였던 그 이대령의 법률 대리인이 이명현 변호사였어요.
네.
네.
그때 이미 한번 만났고 오히려 자기 부하를 무고죄로 해서 잡아쳐놓은 역사가 있어요. 김용현은 그때도 검찰단장을 움직여서 그 자기 부하를 <clears throat> 어, 죄를 뒤집어 씌웠거든요.
음.
그것과 똑같이 박대령에게 그 프레임으로 죄를 뒤집어 씌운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놈이 안다고 김용현이 여기서 등장을 한, 하는 것은 통신 기록에도 나와 있어요.
음. 아, 김용현 작품으로 보신다는 거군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말씀이 너무 길잖아.
예.
네.
그러니까 자, 곽수산이 또 이제 딴 생각하잖아. 이 얘기가 왜 나오는지 너 모르지 지금.
몰라요.
왜 저 얘기를 하냐 이렇게 이거 봐. 이렇게 하면 돼. 제가 할게요. 가만히 있어요.
<laughs> 자.
자, 가만히 계세요. 김용현이는 유월 이십칠일까지가 구속기한 만료야.
네.
음. 유월 이십칠일.
유월 이십칠일.
어. 근데 재판이 빨리빨리 진행됐으면 예를 들어서 뭐 오십 년 구속, 아니 오십 년 실형 선고 났으면 법정 구속 시키면 되니까 계속 잡아놓고 또 이심 받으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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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일 심이 결론이 안 나왔단 말이야.
어.
근데 육, 육 개월이 다 지나버리는 거야.
음.
그게 유월 이십칠일이야.
네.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보석 신청을 하잖아?
음. 김용현이?
김용현이? 그러면 보석 신청을 하면 풀어주더라도 조금 불편하게 풀어주는 거야. 근데 유월 이십칠일에 그냥 풀려나면 그냥 자유롭게 풀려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지금 언론에서는 얘가 보석 신청을 안 할 거라는 예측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보석 신청을 하면 불편하게 풀려날 거니까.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만기 해갖고 그냥 나가면은 자유롭게 다닌단 말이야.
자유롭게. 아.
자, 그래서 이제 저 얘기가 왜 나오냐.
어.
그래서 검찰이 문제라는 거야.
그 부분이 저 핵심입니다.
어, 음.
예.
얘가 지금 풀려나기 직전인데 검찰은 김용현이가 지금 혐의가 다른 것들이 너무 많잖아. 예를 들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채상병 수사 무마와 관련한 부분도 김용현이 혐의점이 있단 말이야.
음. 음. 네.
그걸로 추가 기소해서 구속을 시켰어야 된다는 거야.
음.
어, 그래서 저 얘기를 말씀하시는 거야.
아.
그래서 이,
오케이, 오케이.
됐지?
그 이, 이명현 특검,
예.
이제 하세요.
이명현 특검이 다 알고 있다는 얘기는요. 이런 것들을 팔로우업을 다 하고 이, 있었기 때문에 잘 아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어, 이명현 특검이 군 검사만 한 거 아니, 것이 아니라 군 판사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군 법무관은 판사도 할 수 있고 검사도 예전에 할 수 있어서 요즘 안 되는데, 그러니까는 어, 군대 내에서 돌아가는 어, 작전 체계나 어, 이걸 내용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다라는 얘기를 자신 있게 하시는 겁니다.
음. 네.
아.
네.
그래서 저는 채상병 특검이 빨리 움직여서 어, 김용현 등 이 내란 관련자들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같이 가담한 사람들을 빨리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우리가 지난 방송 때 그 국방부 검찰단장 대해서 얘기하지 않, 했었잖아요.
음. 네. 했었잖아요. 네.
오늘 공수처가 드디어 김동혁을 소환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어. 네.
어.
네,
오늘 소환이 됐다고?
아.
네, 소환 조사 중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어. 조사 중이라고 김동혁.
네, 네, 네.
우리가 그때 얼마나 외쳤어요.
예, 예.
제가 아주 군기 잡았자. 그 사진 없어요.
맞아요.
김 김동혁이.
뭐 머리 박아 했잖아요 그때.
김동혁이 나와. 야, 나오라고 했다. 김동혁. 어허, 김동혁.
옆구리에 그날 송곳주먹 들어갔을 텐데.
아, 나와라.
음.
나와라. 뭐 최욱이 나와.
안 나오네. 아,
아.
최욱이 나오네.
김동혁이 또 안 나오네.
아, 공수처 조사 중이라고 못 나온다 그러네.
아, 그래?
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이명현 음, 특검께서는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그 어, 조사 대상자 아, 백삼십사 명의 명단을 어, 이명현 특검께 에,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아. 아, 채상병 특검과 관련해서 조사 대상자가 몇 명이요?
네, 백삼십사 명.
와, 어마어마하네.
그러니까
숨 엄청 많네. 아까
이십,
금방 끝난다고.
좁다고 했는데.
아, 맞네.
스물네 개, 그러니까 스물네 개 의혹과 백삼십사 명의 명단을 이제 저희가 제출했는데, 이건 저희가 작, 저희만 작성한 게 아니라 민변 참여연대하고
와.
음.
같이 이 얼개를 그려서 명단을 작성해 놓은 게 있어요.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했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두 피의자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 사람들을 조사를 하면은 이제 수사의 얼개가 나오기 때문에
음.
네.
어, 이 수사는 저는 가장 기대되는 음. 수사이고 또 하나는 성과가 가장 클 것이다라는 생각도 어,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김동혁이 집합!
아, 나왔다.
아, 이제 나오네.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그냥.
웃고 있네.
아우, 진짜 이
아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원스타이긴 하지만 육사 출신 원스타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좀 뭐 최강욱 변호사님이 이제 그 당시 이 이명현 특검이랑 그 같은 기수일 거예요.
니킵 한번. 아우, 진짜.
비슷한 기수인데 이분들이 굉장히 그 어, 군대 내에서의 반인권적인 상황과 열심히 싸웠던 분들인데 어느 순간 이제 이분들이 힘을 잃고
네.
음.
지금은 거의 뭐 어, 육사 말 잘 듣는 법무관들로 다 채워졌다라는 게 이제 가장 큰 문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문제가 이제 김용현이 풀어난다는 게 제일 문제거든.
그렇죠.
네.
근데 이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그 내란과 관련된 혐의자들 지금 다 풀려나게 생겼다니까.
음.
음, 음.
어.
그거 좀 한번 올려주세요.
만료일.
예, 만료일만 좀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 제가 아, 저한테 나는 또 이게 자, 김용현, 김용현 구속기간 만료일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이고요.
소개해달라고요. 최진봉 교수님 소개 좀 해달라고요.
이진우 수방사령관 전 수도방위사령관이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그리고 여인형 어, 방첩 전 방첩사령관 어, 이십오, 칠월 일일이고요. 똑같이 박완수 계엄사령관 전 계엄사령관이죠.
다 됐네.
칠월 일일. 그리고 문상호 어,
박안수 칠월 삼일.
칠월 삼일.
칠월 삼일. 삼일. 왜냐하면 노안이라 잘 안 보여. 글씨가 적어가지고.
네.
<laughs> 그리고 칠월 육일 문상호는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러니까 저희 뉴스레터예요, 저게.
글씨를 좀 크게 써.
<laughs> 근데 예, 저희 이제 추가로 조금 말씀드리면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은 칠월 팔일 날 석방 예정이고요.
큰일이네.
그리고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은 칠월 십일 날 석방 예정입니다.
다 나오네.
그리고 김용군 국방부 전 수사단장은 칠월 십오일 이제 석방 예정이라서 어, 이들에 대한 추가 기소가 시급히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이 저희들의 판단입니다.
네. 네네. 네.